네가 지금 날 협박해? 네가 지금 날 협박해? 뱃속에 있는 애가 아들인지 딸인지 네가 왜 궁금해? 얜 그냥 백회장 아들로 만들 거라고. 한편그룹 후계자. 이래도 못 알아듣겠어?
야, 김혜인! 어딨어? 뭐야? 왜 기분 나쁘게 이런 데서 보자는 거야?
거래하자며. 아무도 알아선 안 되는 거고.
너 생각보다 멍청하구나. 목걸이 별 의미 없다니까? 최소 씨씨티비 정도는 있어야지. 이런 거 가지고 뭘 하겠어.
그래? 그럼 이거는?
너가 지금 날 협박해? 뱃속에 있는 애가 아들인지 딸인지 네가 왜 궁금해? 얜 그냥 백회장 아들로 만들 거라고. 한편그룹 후계자. 이래도 못 알아듣겠어?
어때? 이 정도면 거래가 될 만하지? 나 시간 없어. 받을 거야 말 거야.
진욱군을 보면 볼수록 정말 훤칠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피를 받았지 않습니까?
엄마 닮았구나. 왜 이렇게 늦었어? 중요한 손님 모셔놓고.
반가워. 또 만나네.
<laughs> 이야, 이렇게 둘을 보니 당장 나를 잡아도 되겠습니다. 아하하, 이거 누구네 집 딸인지 참 잘 키우셨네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런 자리인 줄 알았으면 저 안 나왔어요.
제나야,
어떻게 아빠는 이렇게까지 자기 맘대로 할 수가 있어요?
앉아서 얘기해. 백제나!
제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그래.
실망이네, 백제나.
꺼져.
나라고 한국 오자마자 결혼하는 이 상황이 썩 달갑지는 않아.
결혼?
근데 내가 막 소리 지를 정도로 별로는 아니지 않아? 너나 나나 저 노인네들이 깔아둔 체스판 위에 올라선 것 같은데 말이 될 건지 아니면 스스로 말을 둘 건지 그 생각이라는 걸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제발 꺼져줄래? 나도 다 생각이 있으니까.
아, 그래. 기대되는데?
<laughs> 백회장, 어? <laughs> 그 연애질에 빠져 사느라 자식 교육은 아주 개차반으로 했구만. 어? <laughs> 참. <laughs> 네가 제대로 버릇들여봐.
네, 아버지.
내가 널 불러들인 이유를 알겠냐? 형들하고 넌 달라. 알고 있지?
네.
네 능력은 네가 스스로 증명해야 될 거다. <laughs> 백회장. <laughs>
<clears throat> 네. 오늘 아버지랑 한명그룹 백회장이랑 식사했어요. 아, 그리고 백제나도 같이요. 걱정 마세요. 엄마 아들 지는 게임은 안 하잖아요. 그리고 나름 재밌어질 것 같아요.
이사장님, 저랑 약속한 게 있지 않으세요?
그 요청대로 제나 학생에 대한 징계 처분은 논의 중인데
근데 왜 아직도 백제나가 저렇게 당당하게 학교에 돌아다니죠?
그 친구라 잘 알겠지만 한명그룹 후원 규모가 가장 크잖아요. 제나는 또 그 한명그룹 외동딸이고.
그 한명그룹 백회장 불륜녀가 청국고 선생이었고 거기다 임신까지 했다. 그리고 그 학교에 다니는 딸 백제나.
이거 윤리위원회 정도는 열려야 되는 거 아닌가? 징계만 내려주세요. 그럼 다음 스텝은 제가 알아서 진행할 거예요. 백제나 다이아에서 아웃시킬 거거든요.
네, 이사장님.
유리가 좀 전에 와서 네 징계 처리에 대해서 묻던데. 이거 민간인 부탁도 아니고 계속 모른 척할 수도 없지 않겠니?
내일 학교에서 마저 얘기하시죠. 저도 괜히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김혜인 사건. 자살이 아니라 타살이었다는 말만 나와도 언론들 난리 날 거고 이사장님 자리도 위태롭지 않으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받으면?
그럼 저랑 애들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조용히 졸업할 거고 한 명은 계속 청지재단의 가장 큰 후원자일 거고요. 물론 이사장님도 그대로겠죠? 그럼 수락하시는 걸로 알고 일어나 보겠습니다. 이건 신뢰 표시로 두고 갈게요.
오시은 사건 언제 종결시킨다고 했지?
이번 주 안에 수사 종결된답니다.
시나리오는?
평소에 오시은 학생이 우울증을 앓았고 신경안정제 과다 복용 등 자살 징후를 보였다는 병원 자료. 특히 유가족 측이 소란스러워지는 걸 원치 않으니 조용히 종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쪽으로 빨리 정리해. 김혜인 조사 기록도 다 지우고.
네, 빠른 시일 내에 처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에요, 형 누나들.
이사랑?
다이아식스의 막내 사랑입니다. 아씨, 일 학년에서 한 명 들어온다는 게 너구나.
다 모였으면 할 얘기하고 빨리 끝내지. 한 공간에 있기 불편할 텐데.
응? 일찍 와 있었네? 처음 보지? 내 이름은 차진욱이고 전학생이야. 그리고 이 클럽의 새로운 멤버고. 잘 부탁해.
야, 백제나. 아니, 새 멤버를 추천할 땐 우리한테 먼저 말하는 게 매너 아닌가?
이덕민 자리 하나 있잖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들어올 기본 조건은 갖췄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그리고 새로운 멤버가 한 명 더 올 거야.
뭔 소리야? 공석이 없는데?
너 자꾸 뭐하냐, 백제나.
다이아식스에 들어올 수 있는 조건 중 하나. 최상위권의 기부금. 근데 우리 중에 기부금을 안 낸 사람이 있지 않나? 서돈, 미안하지만 나가줘야겠어.
뭐 하는 거야?
다이아식스 새로운 멤버 김혜인이야.